안녕하십니까. Doctor Finance 김영환 교수입니다. Black Litterman 모델에 대해서 우리가 이 Implied Equilibrium Excess Return의 기대값을 구해보는 것을 지금 엑셀로 한번 해보려 그럽니다. 어, 이거는 Phil Davies 교수님이 어, 유튜브에다가 올려놓으신 강의를 가지고서 어, 제가 한글로 얘기하는 것 뿐이니까 영어가 더 좋으신 분은 그쪽 가서 어, 찾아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한글이 더 편하신 분들은 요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분이 하신 게 어, 인텔부터 시작해서 엑슨모빌 가지고서 쫙 historical 데이터 갖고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excess return을 쭉 구했었고 그 다음에는 람다 값을 꽂아 넣은 다음에 implied equilibrium 이거 return을 쫙 구하셨거든요. 그 어떻게 하면 되는가에 대해서 어, 지난 시간에 복습 겸 해서 이 그 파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efficient 포트폴리오 찾기에 얘라는 그 파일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인텔부터 엑슨모빌과 에스앤피 오백을 그 Phil Davies 교수님이 잘 갖다 놓으셨죠. 한 price 데이터부터 시작해서 육십칠 개 month가 되겠는데, 그죠? 그러고 나서 이 뭡니까? return을 구해야 되죠. 모든 건 price가 문제가 아니라 return이 문제이기 때문에 어, 첫째 달은 return이 있을 수가 없고 그렇게 해서 육십육 개의 return이 쫙 구해집니다. 주식마다. 그리고 market index까지. 그 다음에는 어, demeaned returns 했어요. 이건 뭐냐면은 어, 각 종목별로 자기의 average return이 있겠죠. 그걸 빼준 겁니다. 그죠? demeaned. 평균에서부터 얼만큼 오르락 내리락 하는가를 보는 겁니다. 역사적 평균에서 스스로. 그 다음에는 뭐 에스앤피 오백까지 이제 여섯 개가 쭉 나와 있습니다. 종목은 다섯 개. 자, 그 다음에는 여기서 조금 체크해 보실 게 뭐냐? average return이라는 게 여기 또 있고요. 그 다음에는 어, variance, standard deviation 여기 쭉 다 있습니다. 표준 편차, return의 표준 편차. 그 다음엔 베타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여러분들 주식의 특성선이라는 거 있죠? 어, 뭐예요? 이 인텔 주식의 return, return을 갖다가 Y축에 놓고 X축은 뭘로요? 시장 index return. 그죠? 그걸 갖다 놓고서 회귀 분석을 돌려서 그 slope term, 그러니까는 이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가, 그 베타, 어, risk character, systematic risk를 얼만큼 지고 가는가를 보여준 게 바로 베타가 되겠습니다. market beta CAPM에. 자, 잠깐 복습 삼아서 베타 값을 보면은 인텔과 아마존은 이 점 영, 그 다음에 일. 거의 칠. 그래서 시장 베타 일보다 훨씬 크죠. risky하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Systematic risk가 크다.
Idiosyncratic risk가 크다? 아닙니다. Systematic risk가 크다. 어, 그 다음에는 어, 에이이피라든가 머크라든가 엑슨모빌 같은 역사가 오래된 회사들은 안정돼 있죠. 어, systematic risk가 좀 적다. 어, 이 덜 위험하다. 시장 포트폴리오 대비 risk contribution이 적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LINEST라는 function을 써가지고 regression coefficient 갖다가 구했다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나오는 건 이 종목들 간의 correlation coefficient입니다. 이 두 종목 간에 얼만큼 선형적인 이 관계가 있는가, 상관관계가 있는가, 이런 거를 양으로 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얘는 상관관계가 엑슨모빌과 아마존은 없네요. <laughs> 그리고 반면에 오래된 주식끼리는 같이 움직인다. 삼십 퍼센트. 얘네는 아니구나. 얘네 둘, 인텔과 아마존, tech stock끼리는 많이 같이 움직인다는 거 볼 수 있고 등등. 그 다음에는 어 뭡니까? Demeaned return, 이거는 뭐 당연히 이제 나중에 이제 유용하게 쓰이는데 요걸 갖다가 사실 영역 설정을 해줬어요. 어, 해주고 보시면은 요 영역 설정한 거 A라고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뭐냐면은 매트릭스끼리 곱하고 나누고 무슨 뭐 inverse matrix하고 뭐 이럴 때에 이런 거 이름을 갖다 설정해주면 조금 더 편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기억만 잘하면은. 그래가지고 그 matrix computation 하기 위해서 이름 지어줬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지난 시간에 했던 거가 뭐 risk free rate, market risk premium 오 퍼센트 팔 퍼센트 정해준 다음에 monthly return 기준이기 때문에 열둘로 나눠줬습니다. 각각을. 그 다음에는 expected return을 이렇게 봤는데 어, historical expected return 이거 뭐냐면은 요게 transpose average return 그랬거든요. 이게 뭐냐 하면은 요 데이터에 가서 요놈 요거를 갖다가, 그죠? 요 놈을 갖다가 어, average return이라고 이름 지은 다음에 여기다 갖다가 transpose 이, 이 가로 벡터를 세로 벡터로 어, 전치하라 어, 하는 바꿔라 하는 겁니다. 그죠? 어, 그 다음에 어, matrix calculation 하실 때는 영역 설정, 결과로 나올 지역의 영역을 다 설정하신 다음에 control shift하고 엔터를 누르셔야 된다는 게 까다롭죠. 그러고 나면은 요 matrix calculation 한 거예요 라는 표시로 어, 대, 중괄호라 그러나요? 꼬불탕 요거가 생깁니다. 어, 근데 요걸 까, 클릭하는 순간 뭐 없어지고 막 이런, 그래서 이게 뭔 짓인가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historical average return이 expected return으로 잡혔으면은 어, 이걸 한다, 쓴다 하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칼럼의 얘는 뭐예요? expected return을 CAPM으로 가져오자. characteristic line 그 베타 다 구했잖니? 여기서 요 베타 있잖니? 하는 거예요. 그리고 risk free rate도 그 다음에 market risk premium도 우리가 알잖니? 정해줬잖니? 그러니까 그걸 활용해서 갖다가 더해주고 곱해줘서 계산하자 하는 건데 보시면은 뭐예요? Risk free rate 더하기 어, 요놈 곱하기 요 씨파이브라고 그랬어요. 이거 market risk premium. 그러니까 요거는 베타들의 행렬이 되겠다. 베타들의 벡터. Transpose 요 데이터 탭에 가서 칠십사, 뭐야, 아이 칠십사부터 엠 칠십사까지를 갖다가 transpose 가로니까 세로로 고친 다음에 쭈루루루루루 CAPM 계산해가지고 벡터로 보여, 표시해 주세요 하는 걸 control shift enter 해가지고 계산했죠. 자, 베타 한번 체크해 보기 위해서 여기 가봤습니다. 이렇게 쭉 해서 나옵니다. 그죠? 어, 요걸 갖다가 matrix calculation에 쓴 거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건 뭡니까? 아, 그 중요한 covariance matrix, covariance matrix입니다. 누군가는 이거 var covar matrix, variance covariance matrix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요, 이 diagonal item, 이, 이, 이 대각선에 있는 게 variance이기 때문에 variance와 covariance들이 섞여 있는 매트릭스다 하는 겁니다. 그걸 앞으로 우리는 S라고 이름을 지을 겁니다. 어, 성균관이라고 해서 S가 아니라 어, 시그마. 어, 우리가 이제 다른 데서는 시그마 해가지고 이걸 또 계속 쓰더라고요, 공식에서. 좌우지간에 주식들의 return을 가지고서 covariance matrix를 만들어서 그걸 S라고 이름을 짓겠다 하는 거예요. 이미 이름 지어진 거 보이시죠? S. 자, 그 다음에 요걸 어떻게 calculate 했는지 딱 보시면은 M mult가 나옵니다. 뭐예요? Matrix multiplication 해라. 행렬 곱을 해라. 뭐랑 뭐랑을 두 아이템, 두 매트릭스를 곱해라 한 건데 첫 번째는 A를 전치 행렬화한 거, 두 번째 행렬은 A 그 자체. 어이? A 제곱이란 얘긴데? 맞아요. 네, 근데 왜 굳이 transpose를? 아, 이게 정방행렬이면 transpose고 뭐고 필요 없이 그냥 빠바박 하면 돼요. 정사각형처럼 짝짝 곱하면 되거든. 근데 이게 A 매트릭스가 아까 뭐였어요? 정방행렬이 아니라 정사각형 모양이 아니라 길쭉한 직사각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뒀다가는 어, 곱셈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쭉 세로로 긴 거를 쭉 가로로 길게 transpose 시켜주고 그 자신 그대로 A 해가지고 쭈루루루 곱해주는 거예요. 그러고서 나면은 뭐가 남느냐? 이 정방행렬 파이브 by 파이브가 나옵니다. 사실 파이브 by 파이브라는 게 말이 좀 어폐가 있는 게 어, A를 보시면은 이 A가 뭔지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거 말고 자, 여기서 데이터에 가서 A가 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대문자 A 엔터 치면은 얘가 나옵니다. 뭐냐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칼럼으로 된 어, matrix row 숫자는 육십육 개인가요? 그죠? 육십육 개, 육십육 by 식스의 이런 매트릭스, 이렇게 세로로 긴 매트릭스가 있어요. 자, 그걸 갖다가 이 transpose하고 그 다음에 그 자신으로 또 곱해라 하는 겁니다. 근데 식스 by 식스 정방행렬이 나오려면 요거까지 나와야 돼요. 에스앤피 오백. 그죠? 근데 어, 우리가 필요로 하는 건 요 마지막에 건 필요가 없어요. 어, 이거는 market index고 우리가 원하는 이 covariance matrix는 그걸 요 라인 요 라인을 제외한 나머지 오 by 오, 그죠? 오 곱하기 오 정방행렬 각 주식들 간의 covariance, 그죠? 어, 공분산 행렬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갖다가 지정해 주고서 이거를 S라고 이름을, 몸매는 S라인, 자, covariance도 S라인 해가지고 갖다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S가 자주 자주 나올 거예요. 진짜 지겹도록 나올 거니까 이제 요거구나 어, 하는 거를 어, 머릿속에 어, 장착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했던 건 뭐냐면은 요걸 가지고서 이제 어, excess return 쭉 그 뭐예요? risk free rate를 쭈루룩 어, 빼줘 가지고 excess return 구하든가 아니면 CAPM 가지고 구하든가 risk free rate 빼가지고 그 다음에는 어, Z, 그죠? 아까 그 이 <clears throat> 이 뭡니까? 이 weight와 어 뭐라 그러죠? 요 여기로 다시 갑시다. 쭈쭈쭉 쭉 하면은 요 어 Z 요겁니다. 요거 요거 그죠? 어 excess return을 갖다가 공분산 행렬로 어, 나눠준 거죠. 어, inverse matrix 한 거를 쭉 구, 구, 뭐, 구해준 거가 바로 요 에, 에, 어, Z가 되겠습니다. Z가 되겠습니다. Z를 쫙 구해준 다음에 Z 각각의 경에서, 그죠? 막 구해준 다음에 보시면은 이렇게 in S를 inverse 한 다음에 요걸 갖다가 mu 마이너스 알에프를 곱해줬다. 행렬 곱을 해줬다. 그 다음에는 요걸 갖다가 각각의 것을 합쳤다 라고 보시면 되고 CAPM도 같은 식으로 그런 식으로 했다. 나중에 Black Litterman 가지고 또 한번 그 짓을 할 거다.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예요? 요 Z가 나온 다음에는 우리가 목적했던 바는 포트폴리오 weight를 가중치를 구했던 거죠. Z에서 나누기 요, 요거를 이렇게 쭉 했다 하는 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합이 일이 되도록 만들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expected portfolio return과 variance를 구한 다음에 Sharpe ratio를 딱 구했어요. 그 다음에 이 Sharpe ratio까지 구한 다음에 이게 목적이 뭐냐? 사실은 이런 constraint 갖다 주고 나서 solver function 해찾기 기능 가지고서 요 Sharpe ratio를 maximize 최, 최대화하는 포트폴리오 weight가 어떻게 되니? 하고 우리가 최적화 문제를 풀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historical return을 했을 때는 공매도 금지 이걸 했을 때 두 가지 조건 하에 요거 보면은 요 두 종목을 사라, 나머지는 건들지 마라 하는 게 나왔었고 CAPM으로 했을 때는 다 사라 하는데 그 가중치가 확 달랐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걸 가지고 얘기를 했고요. 이번에 이제 얘기할 거는 뭐냐 하면은 여기서 implied excess return, 마켓의 포트폴리오, 아까 이제 전에 이 요거 요거 보셨잖아요. 요 그림 요런 걸 보고서 마켓에 holding이 쫙 있으면은 그거 기준으로 해서 상대적인 사각형의 넓이가 바로 어 optimal한 포트폴리오 weight가 되는 거 아니겠니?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수천 종목 갖고 하는 거는 일단 됐고 어 우리 세상에는 요 다섯 종목만 있다고 치자 하고서 포트폴리오 optimal을 한번 구해 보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요 다섯 종목의 세상 하에서 total market cap은 합, 그죠? 그 다음에는 market weight는 뭐냐? 요놈 나누기 존, 저놈이 되겠습니다. 얘를 고정을 시켜줘야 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쫙 긁어주면은 일이 되면서 오케이, 얘네 갖고 어, optimal portfolio weight는 이렇게 되는구나. 이제 시장의 참가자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라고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중요한 건 요 놈을 구하는 겁니다. Implied Equilibrium Excess Return, 이걸 구해야 되는데 요겁니다. 자, 요거 색깔 칠을 해봅시다. 요거를 에, 요걸로 할까요? 네, 우리 성대 색깔 녹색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를 구하려 그러면 뭐가 필요하다고요? Weight, Optimal Portfolio Weight W 노란색 요거 필요하죠. 그 다음에 S, 몸매는 S 라인, 아까 그 covariance matrix 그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만 곱하면 돼. 이거 뭐냐? 상수, 람다입니다. Risk aversion에 관한 그 상수가 되겠는데, 그 람다는 뭘로 구한다고요? 아, 수십 년, 수백 년 동안에 마켓, 그 뭐랄까, 마켓 포트폴리오가 국고채 대비 얼만큼 선방했는가, 그 차이와 그걸 나누기 마켓 포트폴리오의 어, 뭡니까? 요, 이 variance, 그죠? Variance, 어, 그걸 곱하기 두 배 해가지고 분모로 들어가서 계산을 해주면 람다가 나온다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시장에서 역사적으로 봤을 때 사람들이 그래도 얼만큼 risk averse한가를 나타내자 하는 겁니다. 요 데이터 가지고. 그래서 요걸 보시면은 어, 이 양반이 부지런히 이 market return을 어, 구하셨어요. 케네스 프렌치 교수님의 웹사이트에서 monthly 어, market return을 구하시고 어, 그 다음에 국고채 수익률 미국에 그걸 갖다가 다달이 있는 걸 쫙 갖다 다운로드 받으셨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걸 갖고서 마이너스를 해가지고 계산을 했어요. Excess return을 마켓 빼기 국고채 risk free rate. 그래서 마켓 프리미엄이 아니겠냐. 역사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졌었다. 그러면은 중요한 건 뭐예요? 어, 이거에 average를 구해야 되지 않겠니 하는 겁니다. 쭉 내려가서 이게 천구백이십 몇 년도부터 나올 거예요. 그래가지고 full period의 average excess return 보면 여기 쫙 나오죠. Excess return의 평균치. 그 다음에 이거의 variance 어, 구합니다. 그 다음에 람다를 여기서 구할 수 있겠죠. 뭐예요?
Excess return의 average 나누기 variance 두 배. 그죠? 두 배 곱하기 variance. 요게 요 람다가 된다는 겁니다. 람다. 네. 자, 그렇게 해서 일 점 일일 람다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요건 뭐라 하냐면은, <clears throat> 아니, 천구백이십 년부터 하는 건 좀 너무 오래되지 않았나? 어, 뭐, 최근 거가 더 낫지 않아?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이걸 갖다가 천구백오십 년 이래로, 어, 구간을 한정 지어줬어요. 이백팔십사 라인부터입니다. 똑같은 구백칠십삼 라인까지인데, 어, 기간은 좀 줄어들었어요. 이거 줄이는 거에 대해서 흔히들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이거 합니다. 근데 저는 지금 말하면서 생각해보니까 굳이 오십 년부터 해야 되나? 그 마켓의 성격이 그렇게 달라졌나? 마켓의 성격이 달라진 것보다 어, 우리 데이터가 사실은 어, black swan 이벤트가 왜 이렇게 많은가? 라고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데이터가 historical 데이터가 수백만 년치가 있어야 되는데 수백만 년치가 우리가 없어요. 마치 우리는 수백만 년, 수천만 년의 데이터가 있는 듯이 행동하고 하지만은 이건 제 말이 아닙니다. 로버트 멀튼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금융위기 직후에 하신 말씀이. 예, 데이터 자체가 부족하다. 백 년도 안 되는 그 짧은 역사 갖고서 모자랐다고서 이걸 데이터를 다 쓴 것처럼 얘기하냐? 그걸 다 써야 된다. 그, 더, 다 쓰고 더 써야 된다. 그러지 않기 때문에 우리 데이터로 커버가 안 되는 극단의 이벤트들이 자꾸 출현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Risk manage가 안 된다고. 그 얘기인즉슨 뭐냐면은 짧은 기간 갖고서 한정지하는 거가 좀 문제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차라리 이게 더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들고요. 이것과 저것 중에 어떤 걸 쓰실까는 여러분 마음이고요. 어, 이거는 그냥 guidance라고 보시면 됩니다. 꼭 일 점 일 혹은 일 점 칠팔 이것만 써야 되느냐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정도가 대충 나오는구나 라는 걸 한번 보시고서 그 다음에 뭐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서 숫자를 갖다가 집어 넣으시라 하는 게 나옵니다. 나중에 람다가 나올 겁니다. <clears throat> 아, 여기 보시면은 price of risk lambda 그랬는데 어, 그렇죠. 아까 어, 말씀드렸다시피 price of risk, 엄밀하게 말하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박사과정에서 말하는 price of risk랑은 살짝 다른 겁니다. 어, 이게 이제 뭐 이 Sharpe ratio에다가 요거는 하나 더 나눠줬죠. Standard deviation 한 번 더 나눠주고 이로 한 번 더 나눠준 거기 때문에. 하지만 그래도 대충 이렇게 개떡같이 말해도 쑥떡같이 알아듣고 쓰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는 여기다가 아까 람다 뭐로 쓰라고요? 여기에서는 대충 요거 일 점 칠팔이나 일 점 일 사이에 어딘가 해봐라. 뭐 이런 제안이 나온 겁니다. 데이터가 어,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근데 한 일 점 오로 집어넣어 본다는 겁니다. 자, 요거를 어, 색깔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나면은 람다 에스더블유 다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요걸 가지고서 뭘 하느냐? 아, 어, 이 곱하기 람다 하겠습니다. 곱하기 어, S matri 아야 S 그죠? 아니구나. Matrix multiplication이죠. M mult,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헷갈려요. 자, matrix multiplication 곱하기 요 노란색 얘를 가지고 와서 아, control shift enter를 해보면은 항상 제가 살이 떨리는 이유가 어, 제 컴퓨터가 이게 matrix multiplication이 됐다가 말았다 그래요. <laughs> 이런 상황들이 벌어집니다. 그럴까봐 해서 제가 정답지를 여기다가 갖고 와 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서 쫙 같이 보시면은 요렇게 matrix multiplication 해가지고 쭉 나옵니다. 요게 이제 요거 나오고 S 곱했죠? 예, market weight 곱하고 해가지고 어, matrix multiplication 결과 나온다. Implied equity 뭐야, 에, 에, equilibrium excess return, 그죠? 람다를 올리면 이들도 올라간다 했는데 여기서 어, 왜냐하면은 high risk 뭐야, 리스크 뭐라 그러죠? 어 뭐예요? 그 보상 비율, 그죠? 어, risk averse한 정도니까 많이 risk averse 할수록 기대, 기대 수익률도 높아져야 되겠죠. High risk high return으로 이로 하면은 숫자 보세요. 올라갑니다. 일 점 오로 일 점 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야, 아니군요. 이렇게 하고 일 점 오로 내버려 두겠습니다. 자, 요거가 이제 implied excess equity 어, 어, 뭐야, equilibrium excess return이 됐다 하는 거 보여드립니다. 자, 그렇게 나가는 것이 이제 드디어 요, 요 말하자면은 요런 현재의 시장 균형 상황을 가지고서 추론해낸, 추론해낸 어, excess return, 그죠? 이것들을 어, 봤습니다. 그죠? Excess return 기대치. 자, 다음 비디오에서 이제 블랙 리터만의 모델 본격적으로 더 나갈 테니까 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